노후화된 상수도관으로 수돗물의 안전이 큰 이슈가 되기도 하는데요. 광명 지역의 수도관로 40%가 노후됐지만 교체율은 지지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돗물 누수와 함께 불순물 유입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광명시의회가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김성원기자의 보도입니다.
광명시 상수도관 노후화율은 40%입니다. 누수 문제 발생으로 복구 공사가 이뤄진 건수도 최근 6개월 동안에만 110건이나 됩니다. 조사 결과에서도 정수장에서 각 가정에 공급되는 수돗물이 10% 정도 누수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관 노후화로 인한 불순물 유입 우려도 커지고 있지만 상수도관 교체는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광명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의원들은 시민 건강과 직결되는 만큼 하루라도 빨리 대대적인 노후관로 보수공사를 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전체가 40%인데 해마다 그 교체하신 현황은 0.02, 0.03 이래요. 이래갖고 언제 40%를 다 하시나.
일부 의원들은 많은 비용이 발생하는 관로 교체 대신 내부를 세척해 관리하는 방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오래된 관도 소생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팀장님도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 광명시에 다른 방법으로 해가지고 더 관을 청소할 수 있도록 한번 연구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어요.
정수장 바로 인근에서 고속도로 공사가 계획되어 있는 가운데 이에 대한 대책 마련도 주문했습니다.
민자고속도로는 50m 반경이에요. 50m 반경이면 실질적으로 바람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고속도로에 하는 상황에서 덮개를 요구한다든지.
의원들은 또 관내 누수 문제를 공무원들이 모두 파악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만큼 시민들이 제보할 수 있도록 홍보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광명지역 상수도를 관리하는 환경수도사업소는 지난 2019년 공기업 경영평가에서 다등급을 맞았고 올해 재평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